자, 11절부터 일단 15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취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11절부터 15절까지인데 시간이 되는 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전하는 말씀은 이제 거짓 진리에 대한 경계를 하는 내용이 2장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진리로 이제 거짓을 경계하는 내용을 10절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복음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인데, 지금 이제 골로새 교회는 진리에서 약간은 지금 멀어져 있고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지금 질서 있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하나의 중심이라고 한다면 그 진리의 중심에서 벗어나 있는 삶, 다시 말하면 정렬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 그래서 진리로 정렬된 삶을 살아라 하는 내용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고, 또 그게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다. 그렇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그리스도 안에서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그 믿음 안에 뿌리를 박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했고, 이제 두 번째로 거짓 진리를 경계하는데 도말한 의문을 경계하라, 이런 내용이에요. 여기서 의문이라는 말은 글로 쓰여진 것이죠. 보통 율법을 말할 때 돌판에 이렇게 새겨졌잖아요. 아니면 율법책에 이렇게 기록이 됐잖아. 보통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의문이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던 율법, 지켰던 율법, 돌에 쓰여지거나 율법책에 기록된 그런 율법 쓰여진 것들을 오히려 경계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오늘 핵심을 말할 것 같으면 정말 중요한 거, 정말 참된 거, 정말 핵심된 것을 붙잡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렇지 아니하고 격가지나 보이는 것이나 별로 필요 없는 것들, 본질이 아닌 것들을 붙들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골로새 교회 가운데도 사실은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들의 신앙의 가장 본질이 무엇인가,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자꾸 이제 그 본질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도말한 의문을 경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10절부터 볼까요? 지금 앞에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그게 10절부터 보시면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그렇죠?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조심하라. 8절에 나오죠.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지금 사람들이 계속 골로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어떻게 하냐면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다른 방향으로. 그게 뭐냐면 철학과 헛된 속임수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사람에게서 나온 전통이고 또 세상의 가장 기초 단계인 초등학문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복음하고는 어때요? 수준이 달라요.
Another level이다.
초등학문하고 대학하고는 수준이 다르듯이 가장 기초적이고 원초적인 것들인데 그렇게 고귀하고 더 큰 진리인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나 사람의 전통을 따르도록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신성과 충만이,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였다. 사실 우리가 이제 사람들은 다 뭔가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인간 자체가 불안하잖아요. 불완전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다 불안한데, 그래서 사람들은 뭔가를 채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내가 뭔가 충만하기 위해서 살아가는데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는 충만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것들로, 세상의 초등학문이나 철학이나 이런 것들로 자기를 채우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이미 우리는 그 안에서 충만함을 받았어요. 어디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았어요. 충만하다는 것은 우리는 이제 완전하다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봤어요? 너는 완벽하다. 너는 완전하다. 내가 너에게 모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다 주었다. 이렇게 했는데 자꾸 그게 부족한 것처럼 세상의 것들을 또 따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자, 11절 보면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그 안에서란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자, 우리는 어떤 할례를 받았냐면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가 있었으면 손으로 했던 할례도 있죠.
네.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할례를 했어요?
그때는 그냥 가위로 싹 놓겠지.
아이가 낳으면 난지 며칠 만에? 거기 한 달 아니고 난지 8일 만에 하나님의 율법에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한 달? 너무한 거 아니야?
남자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해라. 그게 누구한테 처음에 시작했죠?
다윗?
다윗? 예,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17장 10절로 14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99세 됐을 때, 아브라함이 거의 100세가 되었을 때, 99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고 이름을 바꿔줬죠. 너는 이제 아브라함이 아니고 아브람이야. 그리고 그에게 언약을 세웠어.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이제 내 백성이야. 대대로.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그때 상했군.
그 언약을 맺었으니까 그 언약의 증표로 어떻게 해라? 할례를 행하라. 그래서 이 할례가 너희가 내 백성이라는 표징이다. 너희가 나와 언약을 맺었다는 표징이다. 만약에 할례를 행하지 아니하면 나하고 너희는 상관이 없다. 끊어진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할례가 시작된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어떻게 해요? 손으로 이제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Oh my god.
그러니까 할례의 근본 의미가 뭐예요?
이어진다. 너
하나님 나와하고 너하고 내가 지금 관계를 맺었다는 거예요. 너는 내 백성이고 난 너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고 너희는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래서 너와 나는 언약을 맺었다 지금. 그런 언약 백성이니까 잊지 말라고 관계를 맺었다고 지금 피를 흘려가지고, 피를 흘려야잖아. 잘라내려면. 피를 흘리면서 할례를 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했죠. 우리는 할례 받은 백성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했었는데 문제는 예수님이 이제 오셨어요. 근데 그때까지도 이제 할례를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할례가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는 다른 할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할례를 말하고 있어요? 이제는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게 손으로 잘라내는 그런 할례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리스도에게서 받는 할례를 받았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곧 그럼 도대체 그 할례를 받았다는 것이 무엇이냐, 무슨 말이냐, 그 의미가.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너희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육의 몸을 벗는 것이라는 거죠. 여기서 육의 몸을 벗는다는 것이 뭐냐면 여기서 육의 몸은 영어로 하면 sinful nature. 그리고 sinful은 죄악의, 죄성이 있는, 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말이고, 네이처란 말은 본질이란 말이에요.
죄악의
본성. 그러니까 사람이 타락하면서 죄로 물들어버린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육의 몸이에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옛사람이라고도 하고 육의 몸이라고도 그냥 육체라고도 해요. 이 타락한 본성, 다시 말하면 세속적인 육체를 우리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안에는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죄로 죽어버린 육체 안에 뭐가 있어요? 죄의 소욕이 있죠. 육체의 소욕이 있고 육체의 욕심이 있고 우리 육체 가운데 타락한 본능이 있어요. 본능, 네이처가 본능인데 다시 말하면 죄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육의 몸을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벗는 거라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제 육의 몸을 벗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똑같아요. 옛날하고 다른 게 아니에요. 구약시대도 하나님을 모르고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애굽의 문화를 따랐던 그 타락한 몸을 벗고 이제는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해서 할례 율법을 줬잖아요. 똑같아. 너희가 옛날에는 죄 가운데서 죄성에 따라서 죄 몸에 따라서 살아갔는데 이제는 그것이 죽고 너희는 다시 태어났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육의 몸을 벗고 너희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이제는 성령의 소욕을 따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났다고 하잖아요. 거듭났다. 우리가 영이 거듭났어요. 옛날에 영이 죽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알고 섬길 수 있는 성령이 다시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가운데 성령의 소욕이 있고 이제는 육체 가운데 우리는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났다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제 보라, 이전 것은 죽었으니 너희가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런 성경 말씀도 있잖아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똑같아요, 이게. 그러나 지금은 본질이 변한 거예요, 우리는. 이미 우리 옛사람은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났을 때 우리 몸도 다시 새 사람으로 살아났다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으로.
그게 바로 우리가 누구라는 거예요?
신세대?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이제는 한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다는 거예요. 옛날에 성령이 없을 때는 죄의 종노릇하며 사단과 종노릇하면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었지 완전히. 근데 살리는 영으로 오신 그리스도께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영을 살려주시고 이제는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과 다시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화목하게 해주셨잖아요. 죄를 그 대신 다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이제는 깨끗하다, 의롭다, 완전하다 해가지고 하나님과 이제 완벽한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새로운 사람으로 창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지금 할례를 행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왜? 옛날 할례는 그림자일 뿐이야. 그림자, 모형, 실체가 아니에요. 불완전해. 완벽하지 않아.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 행하실 진정한 할례, 세례에 대한 하나의 예표로서 모형인데, 근데 이 구약시대에 수없이 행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도 그것이 지금 진짜인 줄 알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계속 할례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뭘 붙잡고 있는 거예요?
전통.
전통이나 모형이나 그림자, 실체가 아니에요. 지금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옛날에는 육체로 받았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에게서 받는 할례를 그리스도 안에서 받았다. 이 말이죠. 12절 너희가 세례로, 세례 아시죠? 물에다가 사람을 확 잠갔다가 죽었어요. 다시 꺼내.
일어나.
살아났다는 뜻이잖아. 똑같아 할례나. 그렇죠? 그러니까 말이 틀릴 뿐이지 이제 신약에는 세례를 받잖아. 다 세례 받았죠? 세례 받았는가 몰라. 근데 세례가 뭔지는 알고 받았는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봤어요?
똑같아요. 거기 나와 있잖아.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장사되는 말은 뭐예요? 죽었다는 말이에요. 너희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을 때 내가 같이 죽었다는 거예요. 무엇이 죽었어요? 내가 죄에 대한 내 몸이 죽었다는 거예요. 나는 죄에 대해 죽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죠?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아요. 이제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다시 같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본질이에요. 우리는 뭐 옛날하고 나하고 차이가 하나 없다 생각하지만 사실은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내 안에 누가 있어요? 그리스도가 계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성령으로 오셨잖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함으로 다시 태어났다. 이게 진정한 세례의 의미예요. 근데 세례를 받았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 옛날 그대로, 옛날 몸 그대로 그대로 살아간다?
그럼 뭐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모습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옛날 애굽에서 나왔는데 다시 옛날 사람 그대로 살아. 그런 문제지. 물론 그들의 광야 40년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했어요? 옛날 습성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나오지 당연히. 왜? 이 육 속에 옛날 습관이 꽉 차 있거든 이게. 그러니까 아무리 일로 해도 또 옛날대로 가려고 또 옛날 습관대로 살고, 그래서 계속 혼나잖아.
맞습니다.
진노받고 하나님의 심판받고 혼나고 다시 또 살려주고 그러면서 40년 동안을 헤매잖아요.
40년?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광야에서 나왔던 20세 이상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죽었어. 그리고 새로 태어난 사람만 살아나서 가나안 땅 갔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이렇게 광야에서 옛사람 따라 행하다가 어떻게 해요? 우리의 옛사람이 날마다 죽는 거야, 죽어. 옛날 제 맘대로 살던 거, 하나님 모르고 살던 거, 자기 좋아하는 대로 살던 거 전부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옛사람의 습성이 죽어가는 거야, 지금 날마다. 그냥 우리는 날마다 죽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어떻게 돼요? 새로 태어나야지, 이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사람으로. 이게 우리가 지금 이 광야 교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한 옛사람은 죽어가고 하나님께 대해 살아가는 새 사람이 날마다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것이 곧 골로새 교회 또는 우리 교회의 현재 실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골로새 사람들은 어떤 일이 벌어졌냐? 실체이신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지는 아니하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꽉 붙잡고 그 안에 믿음을 갖고 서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자꾸 눈에 보이는 뭐 날짜를 지키고 뭐 안식일을 지키고 율례를 지키고 옛날 의문에 뭐 할례를 행하고 이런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에 치중을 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갖다 이고. 본질이 지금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인데 엉뚱한 것을 쳐다보고 살아간다는 거죠. 지금 우리의 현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교회를 다니니까 날마다 주일날 가서 교회를 간다. 가서 말씀을 듣는다. 교회 가서 뭐 봉사를 한다. 교회 가니까 목사님이 보이고 건물이 보이고 사람들이 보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교회가 크고 뭐 목사님이 훌륭한 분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중요해요?
연보? 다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 날마다 신경 써야 할 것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예요. 지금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셨는데 나는 막상 거기에 관심이 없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관심이 없어. 기도도 생각을 해야지. 그분을 붙잡고 날마다 그분과 가야 되는데 본질에서 자꾸 멀어지면 그냥 신앙생활이지, 형식적인. 그렇죠? 본질이 뭐예요? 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물론 우리 가운데는 타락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아담이 졌던 죄성이 그대로 있어요. 우리 안에. 교만하고 욕심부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치 아니하고 자기 중심적이고 모든 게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자리를 이탈했던 모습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고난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해서 우리 육신을 죽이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 우리는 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머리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고, 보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가 핵심이기 때문에 그분을 늘 생각하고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 그랬어요. 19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머리가 누구예요? 그리스도. 지금 머리를 붙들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 앞에 사람이 막 자꾸 뭐 자기가 마음대로 꾸며낸 겸손, 천사, 숭배, 또 뭐 옛날에 했던 뭐 초하루, 안식일, 절기 이런 걸 가지고 지금 말을 하는데 율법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머리가 누구냐?
음.
그리스도. 그와 내가 연결이 돼야 내가 성장을 하고 영양분을 받아서 내가 자랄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내가 나하고 그리스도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가? 나는 그 안에서 연결돼서 공급을 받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했잖아. 말씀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는데 어떻게 연결이 되냐고요. 신앙생활은 단순하지만 결코 단순하지는 않아요. 쉬운 것도 아니에요. 이건 피나는 전쟁이에요, 전쟁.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이라고 하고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날마다 죽어야 되는 싸움이에요. 이게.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가 영적인 싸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너무나 무감각하고 육신에 따라서 보이는 것을 따라서 생각 없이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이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성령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여 주시고 늘 그를 생각하게 하시고 그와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영양분을 공급받아 우리 몸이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더욱더 강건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